안녕하십니까? 임상옥 사관학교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의 멋. 자, 우리 그 보석 디자인의 세계를 탐구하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우리 그 한국의 유명한 보석 디자이너 하면 그 예명지 씨가 먼저 떠오르는데, 그 보석 디자이너 예명지 씨가 그 이 디자인 분야에 어떻게 진출하게 되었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아버님은 광산업자이셨고 어머님은 그 서지민 씨라고 옥공예 전문가시고 산업대에서 강의도 하시고 그랬던 분입니다.
네. 네. 음. 아, 아, 집안 전통이 있군요.
그런데 이제 예명지는 사실 전공이 가정학과였습니다.
그렇죠. 한양대 간양학과죠.
가정학과를 다니면서 주얼리 디자이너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그때까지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머니를 모시고 프랑스에서 열리는 전시회를 갔더니 그 당시에 그 미국의 티파니나 프랑스의 까르띠에나 이태리의 불가리 같은 아주 그 쟁쟁한 업체들은 그 코너가 아주 훌륭하고 화려한데 어머님 코너는 너무나 초라한 거예요.
음, 음, 아,
서지민 씨도 그 국내에서는 아주 그 각광을 받는 그 전문가로 인정을 받았었는데 어쩌면 국내 위상과 세계 위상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가, 너무나 초라하다.
네,
나는 반드시 세계적인 브랜드를 꼭 얻고야 말겠다.
네,
이런 결심을 하고 귀국을 해서 졸업을 함과 동시에 일본의 보석 전문 학원 히코미즈노라는 데를 들어갑니다.
네,
히코미즈노를 들어가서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졸업생으로서 발표를 할 정도로 자기 입지를 그렇게 굳혀놓죠.
네,
돌아와서는 홍익대에서 석사학위를 받는 과정에는 앞으로 이 보석 주얼리 산업도 4차 산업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컴퓨터로 응용을 하는 여러 가지 공부를 해서 주변의 사람들이만 빈축을 샀어요. 뭐 컴퓨터 강사가 되려고 그러냐, 뭐 컴퓨터에 매달려 사냐, 그랬는데 거기서 새로운 기법, 나중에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입체 망사 기법이라든가 또는 뭐 AR 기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기법들을 발견해서 세계적인 주얼리 디자이너가 되는데 역할을 했죠.
네.
그래서 나중에는 싱가포르의 유명한 그 보석 잡지에서 세계 100대 브랜드를, 예명지를 100대 브랜드로 넣기도 하고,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데서는 세계에서 주목받는 10인의 주얼리 디자이너까지 들어갑니다.
아, 그렇군요. 아, 대단하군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좀 이따 공부하게 될 루시아 실베스트리처럼
불가리 디자이너죠. 예.
불가리의 그 디자이너처럼 어떤 그 거대한 자본이나 거대한 아카이브가 갖고 있다든가 이런 거 없는 그냥 거의 뭐 필마 단기와 같은 브랜드였어요.
예.
그래서 영 힘을 못 쓰는 것이 우리로서는 참 안타까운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향후 우리가 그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제2, 제3의 예명지가 나오기 위해서는 어떤 토양이 되어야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그 보석 명장, 우리나라의 보석 명장 1세대죠. 김종목 명인이 여러 가지 제안을 한 게 있습니다. 우리 국내 보석 시장, 국내 주얼리 브랜드는 83%에서 69%로 뒷걸음을 쳤어요.
아,
그 사이에 해외 브랜드는 31%의 성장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브랜드가 왜 중요하냐면 신뢰를 할 수 있는 귀금속이 한두 푼짜리가 아닌데 신뢰할 수 없는 거를 살 수는 없는 거란 말이죠.
네, 네,
아주 싸구려도 있지만 그래도 제법 우리 같은 서민들이 한번 그 용을 써서 사야 될 정도, 그게 아주 가장 바람직하다고 그래요.
예,
100에서 200, 한 또 300대는 아주 그래도 고가품입니다.
네,
고가품이니까 함부로 살 수는 없고, 그렇다고 접근 불가능한 것도 아닌 그런 제품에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열세를 보이는 이유는 우리나라는 보석이 밑에서부터 올라온 게 아니고 위에서부터 내려왔어요.
네.
1976년에 그 당시에는 이리죠. 지금 익산인데 이리 공단을 설치하고 그쪽에다가 이 귀금속 벨트를 만들려고 그랬었습니다.
익산시죠. 예,
근데 그때까지도 우리는 이 보석 산업을 이제 사치품으로 봤어요. 그래서 특별 소비세를 하는 바람에 2018년에 폐지됐을 거예요.
그렇죠. 그게 언제 폐지됐죠? 아, 그랬군요.
그런데 그 전까지는 보석을 구입하기도 어렵고 또 보석의 거래도 음성 거래가 많았고, 그래서 어떤 그 브랜드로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그 충분한 기간이 없었어요.
네,
그냥 음성 거래, 거기다가 뭐 그 어떤 신뢰할 수 없는 거래, 이런 것들이 횡행했으니까 우리나라의 주얼리 업계가 K-뷰티 못지않게 시장의 볼륨이 큽니다. 지금 전 세계 시장의 10위권에서 5위권 사이에 있다 그러는데, 한동안은 10위권이라 했지만 요즘은 5위권이라고 그러는데 그 볼륨이 굉장히 큰 건데 우리는 적자입니다.
네, 네.
무역 적자가 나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게 참 황당한 거예요. 우리가 백제 금동 대향로를 만들었던 민족이고, 그리고 우리가
그렇죠. 그렇죠. 천년 전에. 예.
금속공예 기능공 올림픽에 가면 아주 금메달을 휩쓸어 오는 나라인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는가?
그랬었죠. 그랬었죠. 음,
그 원인을 김종목 명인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우리나라의 그 수출의 대부분은 마운틴 제품이다. 그 마운틴 제품이 뭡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세팅만 해놓고 거기다가 보석은 안 물린 거래요.
그렇죠. 예.
보석을 물리고 안 물리고 그 한 발 차이 때문에
음,
마운틴 제품은 70만 원에서 120만 원이라면 거기다 보석을 물리면 2천만 원에서 5천만 원으로 부가가치가 그냥 아주 급격하게 올라가는데 우리는 기껏해야 세공비 10% 내지 20%의 세공비를 먹고 브랜드가 있는 나라는 우리 거를 하청을 받아서 거기다가 최종 단계에 약간의 해서 최고의 소득을 올리는 거죠.
어, 확 오르는군요. 음, 그죠. <laughs> 네. 음, 예. 음, 네.
이런 것들이 참 우리한테는 큰 문제가 될 것이다.
예.
그래서 일본의 같은 경우에는 미키모토라든가 이게 세계 최초의 진주 양식을 해서 진주 보석 주얼리 업계에서는 아주 획기적인 사람인데 원재료 구매도 쉽고 또는 타사키 같은 사람은 광산의 그 어떤 독점권을 갖고 있다든가 중국에는 키린, 그 다음에 홍콩에는 주태복이라는 사람의 매출액은 거의 뭐 세계 10대 매출액에 들어오는 아주 거대 기업을 이뤘고, 그 다음에 신디차오라고 대만 사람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우리로서는 그런 거대 기업군에 접근할 만한 인물이 아직도 없다는 것이죠.
네. 예. 예. 예.
그래서
안타깝네요.
많은 그 보석의 명인들이 이 1위는 접근성이 떨어진다.
네.
그러니까 종로부터 동대문에 이르는 보석 벨트를 만들자. 보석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거기서 전시도 하고 판매도 하고 관광 벨트를 만들자.
음,
그래서 인사동부터 쭉 가는 것인데, 첫 번째 걸림돌이 뭐냐면 신뢰할 만한 브랜드가 없다는 것인데, 아주 비근한 예로 우리 한복하고 노리개 장신구를 사간 외국인이 있어요.
예. 예.
가서 보따리를 클러보니까 한국 게 아니더라. 이 중국 거더라.
Made in China.
Made in China. 이거 한국 제품이 아니다라는 게 분명한 것들이 있어서 우리가 신뢰를 잃었다.
신뢰가 떨어지죠. 네. 네.
이게 지금 이 한복 업계만 그런 게 아니고 귀금속 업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아예 brand name이 있는 까르띠에라든가 뭐 불가리라든가 티파니 같은 거를 사지 우리 걸 안 산다.
음. 티파니 같은, 예. 안타까운 얘기군요.
이제 지금 영세하다는 것도 또 하나 문제가 되고, 또 하나는 이게 아직도 특별 소비세를 폐지가 됐다 하더라도 많은 세제 압박이나 여러 가지 제한이 아직도 우리는 그 주얼리 업계를 산업군으로 보질 않는다는 얘기죠.
우리나라가. 예. 예. 네. 네. 음.
이게 K-뷰티에 못지않은 산업군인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렇게 사치품으로 보고 산업에 이것이 앞으로 우리가 돈벌이의 원천이다라는 생각을 안 하고 있어서 정부의 지원이라든가 시의 지원이라든가를 받아서 우리가 보석 클러스터를 제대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거.
아직도 사치품으로 보는 것 같아요. 예. 인식 전환이. 예, 예. 네. 네. 예.
또 하나는 우리가 K-팝이나 K-드라마가 사방에 퍼져 있기 때문에 그 움직이는 광고탑입니다.
음.
그래서 내가 BTS의 그 정국이나 V가 어떤, BTS V는 가장 이런 목걸이나 그 귀걸이가 어울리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한번 뭐를 착용했나 들어갔더니 까르띠에 뭐 이런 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아,
근데
국산품은 브랜드가 아직도 마땅치 않군요.
그렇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가 내가 깜짝 놀란 게 있었는데 그 와중에
안타깝. 음.
파나시의 목걸이, 차선영 씨가 하는 파나시의 목걸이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는데, 또 K-팝 데몬 헌터스 케데헌의 우리 이재는 누구 거를 했나 했더니 불가리 <laughs> 거더라고요.
음. 아, 불가리아. <laughs> 네.
그래서 야, 이건 뭐 저 이재용 회장의 딸도 아이폰을 쓰는 세상이니까 뭐 애국심의 호소를, 야, 그 이재야 뭐 신영균 할아버지를 기억해라 뭐 이럴 수도 없는 노릇이고, 우리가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잠재력에 비해서는 너무나 뒤처진 산업에 대해서 그래서 또 하나 그 어떤 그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각자 그 자기 제품에다가 자기 이름을 써놓자, 각인시키자.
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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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인시키자는 거죠. 아,
그것도 참 좋은 아이디어고, 또 이제는 그 요즘은 뭐 그 농사일도 코스닥에 상장이 되는 그런 세상이니까 우리가 상장을 해서 자본금을 좀 받아서 좀 볼륨을 좀 키우면 어떨까?
네. 음. 음. 예.
코스닥이나 코스피에 상장한 보석업체도 나와야 된다.
네.
화장품 회사는 뭐 다 상장이 돼 있는데 보석업계는 상장이 안 됐다.
아,
워낙에 그 볼륨이 적다라고 말하기에는 볼륨이 굉장히 큰 사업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연구해서 영세성을 탈피하고 그리고 신뢰 회복을 하고 그 보석 클러스터를 제대로 만들고 또 교육 시설도 확충하는데, 지금 우리나라에는 원광대학교를 비롯해서 경기대학교, 국민대학교 등에서 10개 내외 대학에서 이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보석 디자인을 전공을 하고 있고, 아까 김종목 명장이 하는 학원이라든가 이런 그 보석 전문 학원들이 뭐 한 네다섯 개 굵직굵직한 학원들이 있습니다.
보석 디자인 전공. 네. 예. 예.
JMC 학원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유학생도 많은데 프랑스에서 오는 그런 유학생도 있답니다.
어, 대단하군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뭐 그 일본의 그 보석 전문 학교를 능가하는 학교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도 한번 가져봅니다.
예, 예, 네.
네.
예, 그런 그 기술력과 그 장인 정신의 계승이 참 중요하겠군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영세성 탈피.
그리고 또 그렇군요.
예.
그래서 지금 아직 이제 그 가내 수공업 이 수준이니까 기업의 후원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우리 보석 디자인 산업도 디지털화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이제 수작업으로 곤란한 그 섬세한 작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런 것이 필요하죠. 예명지가 오래전에 이미 입체망사 기법이라든가 또는 AR을 통해서 가상현실로 보석 착용을 한번 자기 집에서도 한번 해본다든가 이런 것들은 획기적인 겁니다.
음, 예, 음, 그렇죠.
이제 앞으로는 우리가 그런 것에 접목을 해서 그러니까 일본보다 우리가 앞설 수 있는 대목은 바로 거기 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이어서 그 불가리의 수석 디자이너인 루치아 실베스트리와 함께 비교하면서 우리 보석 디자인의 미래를 또 말씀 나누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